아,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부동산 고민 있으세요?
아, 지금 현재 살고 있는 데가 9호선 신목동역 앞에 한신청구 아파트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저도 한신청구 아파트를 팔고 이제 목동 단지로 갈아타려고 고민 중이라서.
네. 아,
근데 이제 보면 이제 마곡이 되게 많이, 옆에 마곡이 좀 많이 올랐고 떴잖아요.
네.
근데 이제 거기 LG에서 좀 더 이제 이주를 하면 한신청구 아파트도 좀 더 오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예.
이제 목동 단지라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몇 단지인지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네. 이제 그냥 옆에 바로 이제 애 학교 전학 안 시켜도 되는 1단지를 제일 많이 생각을 했고요.
아, 네네.
아니면은 몇 단지인지는 예, 특별히 이제 상관없고 그래도 목동 단지가 앞으로 재건축 호재가 있어서 좀 더 많이 오를 것 같기도 해서 지금 갈아타는 게 맞는지 예.
네, 알겠습니다. 현재 한신청구에서 이제 거주 중이신데 이제 목동 1단지로 갈아타기에 대해서 생각 중이신 것 같아요.
아니면 네, 네.
지금 대표님 나와 계시니까요.
네.
저희가 상담 도와드릴게요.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목소리는 새댁 같으신 신혼부부 같은데 한시 청구를 갖고 있다고 보니까 어느 나이가 더 있으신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
<laughs>
예, 애가 10살이에요. 초등학교 3학년.
아, 그러시구나.
<laughs> 네.
지금 현재 지금 두 가지를 언급을 하셨어요. 첫 번째는 마곡지구에 지금 이제 그 입주가 되니 내 걸 좀 팔아서 갖고 저기 더 오를 수도 있지 않을까.
네. 네. 네.
그렇지 않으면 팔아서 목동으로 1단지 쪽으로 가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
네. 네.
지금 현재 지금 한신 청구죠. 청구 아파트죠.
네네.
예, 가격 많이 올랐어요. 그죠?
네.
이제 더 오르는 부분 이제 없고 약간 눈치 보고 있는 듯한 싸움이죠. 예, 목동이 이제 재건축이 안전진단을 하라고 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이제 가로막혀 있어요.
네네. 지금 그래요. 네. 네.
그나마 여기가 지금 생각보다 교통 인프라가 좀 목동 전체가 좀 안 좋아요.
네.
그런데 가격은 많이 올랐어요. 왜?
네.
옛날에 향수가 좀 있잖아요. 80년 후반에서부터 가격이 쭉 올랐고 또 학군이 좋은 곳으로.
네. 예.
그런데 우리 시청자님은 굳이 한신 청구를 팔아서 1단지로 갈 필요는 없을 것 같다.
네. 네. 아, 네.
한신 청구 자체도 재건축을 할 부분이 좀 있겠고요.
네.
과거에 그 열병합이 여기 발전소에 이거 때문에 이걸 혐오시설로 보고 가격이 좀 많이 낮았었죠.
네.
그죠? 그런데 지하철 9호선도 있고 역시 목동의 학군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주거로서 일단 만족도가 높은 곳이에요.
네, 맞아요. 네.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재건축, 이제 목동이 이제 재건축을 한다고 할게요.
네. 네.
재건축 한다고 하면 이주 수요든 뭐든 또 이 안에 들어와야 되죠.
그 청구도 그때는 가격도 오르겠죠.
네.
그리고 얘도 또 자체 재건축을 하기 위해서 또 목동 들어갔다가 이사 오고 나면 또 가격이 오르겠죠.
네. 네.
지금 우리 시청자님이 고민해야 될 부분은 이 안에서 뭘 벌려고 하지 마시고요.
예. 예.
차라리 더 모은 돈이 있으시면 알파를 모아가지고 새로운 더 나은 지역으로 이주를 할 거냐, 주거를 할 거냐, 이 문제를 고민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1단지로는, 네네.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마곡지구가
네.
이제 한 보통 분양가 대비 2에서 2.5배가 올랐어요.
네.
뭐 가격이 많이 올랐죠.
맞아요. 네. 네.
그런데 이 기대감이 뭐였겠어요? 뭐 LG 사이언스 밸리니 대기업들 유치니 뭐니 막 했을 거 아니에요. 지금 이제 올해부터 계속 입주하고 있거든요.
네.
이 입주가 끝나는 시점에서 입주 끝나고는 더 오를까요, 내릴까요?
예.
우리 시청자 생각하시기에.
내릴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저기 가서 보시면 어디냐면 저 서초구에 가시면 뭐 힐스니 뭐니 막 해가지고 공급이 좀 많이 됐었는데 2015년 삼성 SDS 2015년 7월에서 8월 입주할 때는 막 가격도 오르고 집이 없어 난리가 나다가 11월경에 완성이 되니까 그때부터 가격이 별로 안 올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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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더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다른 지역은 15년에서 17년 사이에 오를 때 여기는 가격 성장이 좀 약간 멈추거나 덜 올랐거든요.
예. 네.
역시 이 부분도 마곡지구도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 이 입주의 시기의 기대감으로 너무 많이 좀 오른 부분이 있어요.
네.
저는 그래서 가격이 어느 정도 좀 조정될 거다고 보고요.
네. 네.
물론 여기 목동도 그 영향을 받았기는 했어요. 학군 좋고 하다 보니까 바로 9호선 타고 출퇴근하고 애들 학교 보내줘서 영향을 받았어요.
네.
그런데 목동과 마곡지구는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는 게 지역적 가치가 목동이 훨씬 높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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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적 가치하고 학군 이런 부분 때문에 온 부분 때문에 그러는 거지, 앞으로 마곡지구 영향은 이제는 별로 안 받을 것 같고요.
네.
청구 자체의 지역 가치로 인해서 가격이 더 안 떨어지거나 오를 걸로 보여요. 다만 지금 부딪혀 있는 게, 지금 방해를 받고 있는 게 재건축 진행이 원만하게 될 것 같지가 않아요.
네.
당분간. 왜 그렇죠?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네. 안전진단 강화되고, 네.
안전진단이에요. 이제 재건축 진행을 좀 더디게 하려고 안전진단을 강화했기 때문에 다만 이 통과하는 데까지 진통이 있을 걸로 보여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진행이 되면 목동도 학군 좋고 또 살기도 어려져 좋고 또 새로운 아파트로 구성이 된다면 주변에 이제 나갔던 오히려 마곡지구에 있던 분들이 이쪽으로 들어올 가능성도 더 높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제가 보기에는 이사 괜히 뭐 팔고 이사 가고 하면 돈만 더 들어요.
네.
또 자녀가 10살짜리가 여기서 살아야만 한다면서요.
그죠?
예, 뭐, 네. 전학도 근데 생각을 하고 있긴 했었거든요.
어디로 전학 가려고 했었어요?
아니, 일단 이제 한신청구는 좀 오를 대로 오른 것 같아서 더 오를 여지가 없을 것 같아서 이때 이제 팔고 그래도 단지는 나중에 재건축되면 좀 더 오를 것 같아서 이제 좀 급매 나오는 단지로 예, 갈아탈까 생각했었거든요.
네네. 예.
꼭 1단지만은 아니어도 예, 예,
예. 그럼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만약에 이제 그 갈아타시려면은요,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네,
어떤 지역을 선호도가 D등급 정도 된다고 할게요.
네,
어떤 지역은 C등급이고요. 어떤 지역은 B등급이고 어떤 지역은 A등급이라고 할게요.
네, 네,
만약에 우리 시청자님이 사시는 동네가 나는 그냥 스스로 생각했을 때 C등급에 산다고 할게요.
예, 네, 네, 네,
만약에 한신 청구가 청구에서 우리 시청자님 돈을 많이 모아가지고 내가 더 저축을 했어요.
네, 네,
그래서 나의 주거 환경을 B등급 정도로 옮겨야 되겠다.
네,
그럴 경우에는 여기를 매각을 하고 새로 사서 가도 돼요.
네,
매입을 해서 가도 돼요.
네, 예, 네,
그런데 역시 마찬가지죠. 또 돈을 더 벌어가지고 B등급 지역에서 A지역 갈 때는 매각을 하고 매입하세요.
네,
그런데 같은 C등급 내에서 매각해서 다시 산다라고 하는 것은 가격 상승분이 거의 같기 때문에 비용만 발생된다고 보시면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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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이해 가시죠? 그런데 C등급에서 D등급으로 갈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본인 걸 전세를 놓고 이쪽을 전세로 가거나 투자 가치가 있다면 또는 매입을 검토하는 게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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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걸 이해를 잘하면 좋을 것 같고, 저는 한신청구나 목동 1단지나 대부분 대지 지분 있잖아요.
네, 네, 네,
대지 지분에 따른 가격 차이 하나하고 사업 진행 속도에 따른 가격 진행 차이, 요 정도밖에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이 지금 대출이 있으세요, 없으세요, 집에?
예. 없어요. 대출이 없고, 실은 이거 한신청구가 팔면은 들어갈 집이 하나가 있어요.
예. 예.
그래서 한신청구가 팔리면은 단지를 소형 평수 하나 전세 껴놓고 살까 아니면은 그 송파나 이런 데 다세대 주택 월세 받을 수 있는 그런 데 살까 그것도 솔직히 지금 고민 중이라서 한신청구 아파트는 내놓은 상태거든요. 집은 일단.
예. 제가 그걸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 지금 갖고 계신 하나 이사 갈 집이 청구보다 더 좋은 집이에요?
예. 네네. 예.
더 선호도가 높은 지역이에요? 아닌 지역이에요?
선호 같은 목동 단지인데 좀 작은 평수예요.
아, 네.
27평. 네, 좀, 예, 좀 살기, 네네.
제가 보는 견해는요, 그냥 사시면서 대출도 없으시니까 요즘 정부 대출 받지 말라고 하잖아요.
예, 예. 네. 네. 네.
그래도 우리 천자님 같은 경우는 건전한 대출로 보고 대출을 받아서요.
네.
더 오르면 더 열받으니까 대출을 받아서 아까 말씀하시는 다세대 주택 있잖아요.
네. 예. 네.
여기 방배동 같은 데 있죠.
예.
여기 방배동 좀 뜨는 지역이거든요. 여기는 월세도 나오고 시세 차익도 생각이 돼요.
네. 네.
이제 올 10월에서 내년 초 사이 많이 오를 걸로 보이거든요.
네, 네. 그런데, 예.
이런 쪽으로 한번 하나만 더 추가를 투자해 보세요.
예.
그리고 월세도 받고.
아, 그러면은 목동 단지 소형 평수 하나를 더 사는 것보다 그 방배동 지역의 다세대 주택을 사는 게 더 나을까요?
예. 그렇죠. 여기는 벌써 두 개가, 목동에 두 개가 있으니까.
예.
예, 그래서 다른 지역에 투자를 하면서 다른 종목을 투자하시면서 한번 투자를 좀 넓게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대출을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매도하지 마시고 대출을 활용해서 수익형 투자를 한번 해보셔라.
네. 네.
이렇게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예.